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정국이 현대자동차 티저 영상에서 비현실적인 매력으로 팬분들의 시선을 완벽하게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십칠일 현대자동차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포지티브 에너지, 오염물질 없이 순수한 물만을 배출하는 넥소, 비티에스와 함께한 넥소를 지금 만나보세요 라는 글과 함께 티저 영상이 새롭게 공개가 되었는데요. 영상의 시작에서 시원하게 부서지는 파도 소리와 함께 에메랄드 빛 바다라는 포근하고 잔잔한 정국의 나레이션 목소리가 보는 이들의 귀를 집중시켰습니다. 영롱하고 아름다운 비주얼을 뽐내고 있던 정국은 에메랄드 빛 바다를 투명하고 맑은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정국은 피부와 우주를 담은 듯한 눈망울이 돋보이는 신비로운 티 없이 깨끗한 피부와 비주얼로 보는 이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정국은 동화 속에서나 볼 법한 빈틈없는 얼굴로 찰나의 순간에서도 광고 속에 빠져들게 만들어줬는데요. 이에 팬들은 와, 이거 진짜 영롱하고 신비롭다. 광고 도입부부터 정국이 비주얼이 열일한다. 첫 장면부터 완전 빠져든다. 광고에 집중시키게 만드는 마성의 정국의 목소리다. 정국의 나레이션 딱 귀를 사로잡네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정국이 중국에서 활동력 높은 팬을 보유한 한국 아티스트 무려 일 위까지 오르면서 대륙의 팬파워를 과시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중국 빅데이터 분석 전문 기관인 아이만 지수에 따르면 지난 십구일 정국이 가장 활발한 팬 활동 지수를 보이는 한국 아티스트 중 일 위에 오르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중국에서는 매번 대규모 스케일로 강력한 서포트를 펼치는 정국의 현지 팬클럽 정국 차이나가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데요. 정국 차이나는 앞서 지난해 구월 일일 정국의 생일을 맞이해 삼십오 차에 달하는 초호화 서포트를 진행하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는 한국 아티스트 최초로 부산 해운대의 불꽃놀이쇼 그리고 팔천여만 원을 들여 케이티엑스 열차 외부 전면 wrapping 광고, 이거 정말 대박이었죠. 이외에도 정말 역대급 생일 서포트 등을 진행하며 국내외에서 폭발적인 관심이 쏠리기도 했습니다. 말 그대로 정국만을 위한 정국데이였는데요. 또한 서울 지하철에서 종합 안내도, 에스컬레이터, 승강장 디스플레이 광고 등등 총 이천삼백삼십삼 개의 스크린에서 펼쳐진 초특급 생일 광고 서포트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외에 정국 차이나는 다양한 선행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선 바 있는데요. 정국 차이나는 무료 점심 나눔에 일만 구천칠백 위안을 전달했습니다. 또한 여자아이 보호기금, 빈곤지역 도서관 건설, 시각장애인 안내견 시설에 각각 일만 위안, 백만 숲 자선 사업에 천구십칠 그루의 나무와 농촌 도로 밝히기 공사가 진행될 중국 스촨성의 만 이천 위안 등을 정국의 생일에 기부하며 정국의 선한 영향력을 전파했습니다. 역시 팬분들도 남다르네요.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정국의 솔로곡인 시차와 유포리아가 미국 아마존에서 여전히 솔로 화력을 끊임없이 보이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지난 이십일 오전 기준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온라인 쇼핑몰인 아마존 미국 사이트에서 작년 이월에 발매한 정국의 솔로곡 시차는 인터내셔널 베스트셀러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와 함께 Euphoria도 인터내셔널 베스트셀러 부문 이 위를 차지해 솔로 두 곡이 또다시 판매량 일 위, 이 위를 다시 석권하는 끝없는 솔로곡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시차와 Euphoria는 지난 이십일에도 한 차례 인터내셔널 베스트셀러 부문에서 일 위, 이 위에 동시에 랭크가 된 바 있어 막강한 파워를 실감케 하기도 했는데요. 아마존에서 해당 판매량은 방탄소년단의 곡을 포함해 해외 아티스트들의 음원 다운로드 성적을 집계한 것입니다. 그만큼 정국의 솔로곡 두 곡이 일 위, 이 위를 장악하고 있음에 지금까지도 꾸준히 해외가 주목하고 있는 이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정국이네요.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